이슈 오늘입니다. 여러 분야에서 스마트 기술이 도입되고 있는데 농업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스마트팜 농업 주목받고 있죠. 미래 농업을 이끌 인재 교육에도 이 스마트팜 실습 교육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지역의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에서도 이 스마트팜 실습 교육 시스템이 구축이 됐습니다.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고시환 교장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먼저 청취자분들께 학교 소개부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안동MBC 라디오 오늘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고시환 교장입니다. 저희 학교는 안동시에 위치하고 있는 농업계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올해 개교 팔십팔 주년을 맞이하는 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경상북도의 대표적인 농업교육기관으로서 많은 인재들을 배출하였습니다. 졸업생들 중에는 현재 농산업 관련 다양한 분야에 활동하면서 국가와 우리나라 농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산업과 사회가 급격히 발전됨에 따라 학교에서는 차세대 농업인과 유통, 경영인 양성을 위한 스마트 농업 교육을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으며 미래 농업을 선도하는 창의 융합 인재 육성의 교육 지표를 두고 있습니다.
음.
미래에 농업 청년 리더를 꿈꾸고 있는 학생들에게 차세대 농업을 배울 수 있도록 지역의 우수농가 방문 연수 및 해외 선진 농가 방문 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창의 융합형 교육과정을 통해 스마트 농업 시대에 대비한 스마트팜 시설을 완공하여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개교한 지가 팔십팔 년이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네. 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교인데, 교장 선생님께서는 이 인재 교육에 있어서 그러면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부분은 어느 부분인가요?
네, 어, 인재교육 및 학교 경영 역, 역점 사항을, 사항을 한 네 가지 말씀드리면, 첫째, 학생다운 인성교육입니다.
네네.
학생으로서 장차 직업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공동체 의식과 올바른 인성 함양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둘째는 경쟁, 경쟁력을 키우는 교육입니다. 미래 사회는 평생 직장은 없고 평생 직업만 있는 시대입니다.
네.
업무 정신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실무 능력을 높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행복 교육입니다. 수요자 중심 교육으로 교육가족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것입니다.
넷째로 민주적 학교 문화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자율과 소통으로 민주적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역점 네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교장 선생님께서는 학생하고 좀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시나요?
아니, 수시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인기도 많으시겠어요.
예.
네. 보-, 직접 말씀하시긴 좀 부끄러우시죠? <laughs> 네.
음, 뭐, 주일이라든가 수시로 아이들하고, 어, 항상 교장실은 개방해가지고 아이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최근에 시뮬레이션 기반 스마트팜 실습 교육 시스템이 구축이 돼서 스마트팜 융복합 기술 수업을 한다고 하는데, 어, 좀 어렵거든요. 시뮬레이션 기반 스마트팜 실습 교육, 이게 어떤 시스템인가요?
네. 음, 스마트팜 온실에서 농작물의 최적 생육 환경을 자동으로 조성해주는 프로그램을 복합환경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네네.
이 프로그램을 잘못 다루게 되면 온실에서 재배되는 농작물에게 일시에 큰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개개인의 학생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조작해보는 학습을 할 수 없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시뮬레이션 기반 스마트팜 실습 교육 시스템은 개개인 학생들에게 가상의 온실 공간을 만들어주는 첨단 소프트웨어인데, 이번에 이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학생들이 나만의 가상 온실에서 복합 환경 제어 프로그램을 마음껏 조작해 볼 수 있는 학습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또한 이러한 소프트웨어와 함께 농업 기반 융합교육 실습 장치를 도입함으로써 스마트팜 온실에서 작동하는 각종 융복합 하드웨어 장비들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알맞는 최적의 스마트팜 융복합 인재를 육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그 실제 현장에 가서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는 부분을 감소시켜 주겠네요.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 스마트팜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스마트팜이 무엇인지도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스마트팜은 농작물과 가축의 생육 정보와 환경 정보 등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언제 어디서나 농작물과 가축의 생육 환경을 점검하고 최적의 처방을 함으로써 노동력, 에너지, 양분 등을 과거보다 적게 투입하고도 농산물 및 축산물의 생산성과 품질 향상이 가능한 농업을 말합니다.
스마트팜 환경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자동화 시스템 및 로봇 기술들을 기존의 온실, 축사, 과수원 등에 접목하여 지능화된 농장 형태를 구축하게 되는데요.
네.
이러한 첨단 기술들을 농업에 적용함으로써 상대적으로 낙후되었던 농업 분야가 스마트팜 환경으로 진화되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큰 변화와 발전이 있을 것으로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한마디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키워드는 스마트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이제 농업은 스마트팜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되겠네요.
네.
어, 그런 스마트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 실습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또 관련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건데요. 그러면 스마트팜과 관련해서 새롭게 생겨날 직업도 굉장히 많을 걸로 보고 계시겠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현재 농업계 고등학교에서 일 차 산업의 생산 위주의 원예 교육만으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스마트팜, 스마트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첨단 실습 교육 시스템을 도입하여 소프트웨어 지식 및 하드웨어 아이씨티 융복합 기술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네.
학생들이 학교에서 이러한 교육을 받고 졸업을 하게 되면 스마트팜 기술을 활용하여 농작물을 자동으로 재배하는 스마트팜 영농인, 스마트팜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축하는 스마트팜 구축 전문가, 그리고 스마트팜 온실을 유지 관리하는 스마트팜 엔지니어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직업군에서 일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음. 네.
이 외에도 농업과 아이씨티의 융합은 생산 분야 이외의 유통, 소비 및 농촌 체험 분야에 이르기까지 농촌 생태계의 혁신을 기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로 적용될 수 있으며, 따라서 스마트팜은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통한 농업 경쟁력 강화와 동시에 새로운 유망 직업군 창출을 통하여 농업 분야의 청년 유입을 촉진할 핵심 수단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스마트팜에 관련된 직업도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스마, 시뮬레이션 기반 스마트팜 실습 교육 시스템이 그러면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도 좀 자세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첫째로 스마트팜 온실작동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활용하는 수업인데요. 학생들이 스마트팜 이러닝 콘텐츠로 강의를 듣고 가상 온실에서 복합 환경 제어 프로그램 반복 학습을 한 후 실제 온실에서 살아있는 작물을 대상으로 재배 실습을 하는 가상 온실과 실제 온실 연계 수업 방식입니다.
둘째로 농업 기반 융합교육 실습 장치를 통한 아이씨티 하드웨어 융복합 기술 훈련인데요.
네.
학생들이 소프트웨어로 작물 재배 실습을 한 후 실제로 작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각종 하드웨어 장치를 움직이고 관리할 수 있는 농업기기와 사물 인터넷 기술을 미니 양액기 제작 실습을 통하여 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음. 네네.
요약을 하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스마트팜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융복합 인재를 육성하는 수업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근데 이 온실 작동 시뮬레이션 시스템이라고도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가상 온실에서 스마트팜을 학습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어, 굉장히 신기한데 학생들의 반응은 어떻죠?
어, 우선 아이들이 신기해하죠.
<laughs> 네.
음, 기존에 온실에서 농작물 재배를 위한 원예 작업들이 직접 몸을 움직이는 생산 위주의 실습만 하다가 요즘 아이들에게 익숙한 피씨 및 모바일 환경에서 마음껏 첨단 재배 기법 실습을 할 수 있게 된 것이니까요.
네. 음.
수업을 시작한 후에 자신의 꿈이 스마트팜 엔지니어라고 말하면서 자부심을 갖는 학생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네.
음, 앞으로 이 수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게 되면 학생들의 음, 학습 참여도가 더 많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어떤가요? 그 다른 학교들도 이런 시스템, 뭐 실습 장치 같은 것들이 좀 마련이 돼 있나요?
예, 그 지금 특성화 조-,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저희 학교는 농업계 특성화 중에서 비교적 스마트팜 관련 시설이 환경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동안에도 학교 선생님들이 헌신적인 노력으로 스마트팜 교육이 활발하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신규 온실과 관련 시설들을 증축하여 어, 새로운 스마트팜 환경을 학생들이 가능한 한 많이 접하고 어, 익숙해질 수 있는 교과 과정을 운영해 왔으며 우리 지역의 대학과 농업 분야 전문 기업과의 협력을 통하여 학생들이 새로운 트렌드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하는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동안 이러한 노력들이 이번 시뮬레이션 기반 실습 교육 시스템 구축을 통하여 한층 체계화되고 정규화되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요, 끝으로 청취자분들께 좀 덧붙이고 싶은 말씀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어, 현재 본교는 식량자원과학과, 축산자원과학과, 원예자원과학과, 식품과학과, 산업기계기술과, 산림과학과의 여섯 개 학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신입생 모집부터는 학과 개편을 통해서 스마트 농업 경영과, 스마트 동물산업과, 도시조경 디자인과, 베이커리 카페 경영과, 스마트 산업기계과, 미트 외식 산업과 이렇게 육 개 학과로 학과를 개편할 예정입니다.
네.
음, 전국 최고의 농산업 실습지와 실습 장비를 갖춘 교육시설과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삼백 명 이상의 학생을 수용할 수 있는 최신식의 기숙사를 구비하고 있으며 각종 교육 경비가 전액 무료입니다.
네.
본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은 어, 실력과 열정을 가득한 어, 그 본교 교직원들은 미래에 우리 농산업을 선도, 선도하고자 꿈꾸고 있는 많은 학생들의 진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앞둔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나 중삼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 중에서 자녀 진로 문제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본교에 연락을 주시거나 본교를 방문해 주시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고시환 교장이었습니다.